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 무궁화 꽃이 피었다가 다시 죽었습니다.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 무궁화 꽃이 다시 피었다가 죽었습니다. 무궁화 꽃이 새로 태어났습니다. 새로운 이름으로 새로 태어났습니다. 근데 또 죽었습니다. 당신이 나를 사랑한다면, 지구를 사랑한다면, 이렇게 아름다운 꽃을 사랑한다면 이렇게 쓰레기를 버리면 되겠습니까? 코로나 바이러스 외에 모든 바이러스는 이미 당신 손에 달려 있습니다. 당신 손이 쓰레기를 버리는 한 초바이러스, 코로나 바이러스의 모든 바이러스는 당신을 죽일 겁니다. 이렇게 총 맞아 죽기도 하고요. 바이러스에 걸려 무참하게 당신은 죽을 것입니다. 왜냐하면요, 이 꽃을 죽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나를 사랑한다면, 지구를 사랑한다면, 내 사랑하는 내 부인, 딸을 사랑한다면, 그리고 우리 가족을 사랑한다면, 우리 이웃을 사랑한다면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. 산에 있는 쓰레기가 얼마나 많을까요? 한번 가보겠습니다. 여기는 지구에서도 한국 강서구 지역 봉제산입니다. 이 아름다운 곳에, 아름다운 산속에 온통 쓰레기뿐이네요. 그리고 유리 조각이 너무 많아요. 자, 이 아름다운 산에 이런 쓰레기 버리지 마시고요. 이 아름다운 산에, 이 아름다운 하늘에 어떻게 이렇게 쓰레기를 버리시나요? 한번 티디맨이 주워 보겠습니다. 지구인 여러분, 이렇게 유리 조각을 버리면 안 됩니다. 산에 이렇게 유리 조각을 버리면 이 산이 아파요. 그리고 지구가 병이 듭니다. 그리고 우리 인간은 멸망할 수밖에 없습니다. 자, 한번 주워 볼까요? 산에다가 이렇게 플라스틱 버리면 안 됩니다. 이미 오래전에, 근 십 년 전에, 아니 백 년 전부터 이런 쓰레기를 산에다 버렸습니다. 자, 이 플라스틱은 영원히 썩지도 않고요. 우리 뿌리를, 이 나무의 뿌리를 오염하게 하고 결국은 이 나무는 이런 양분을 먹고 죽을 수밖에 없고요. 저 산이, 저 하늘이 이제 용서할 수 없는 시간들이 오고야 말았습니다. 지구인 여러분, 우리 산에 있는 이 쓰레기들 꼭 주워야 합니다. 산을 힐링을 해야만 이렇게 유리 조각을 버리지, 버리지 말고 산을 힐링하고 저 하늘, 지구를 힐링해야만 우리 인간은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. 산 힐링에 한번 도전해 보세요.
지구인 여러분, 산이 오염되고 산이 죽으면 결국은 우리가 죽습니다. 지구인 여러분 보세요. 이 산 속에, 아름다운 속에 이런 쓰레기가 땅 속에 묻혀 있어요. 곧 우리 시신이, 우리 인간의 시신이 결국은 죽게 되면 땅 속에 묻히죠. 근데 쓰레기로 묻힐 수밖에 없어요. 왜 이렇게 쓰레기만 버렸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얼마나 아프겠습니까? 이 산에, 이 산에, 이 봉제산에, 그리고 대한민국 산에, 그리고 지구의 산에 이렇게 병이 쑥 박혀 있어요. 암덩어리죠. 자, 지구의 암덩어리가 쑥, 쑥 박혀 있습니다. 그러면 티디 하는 손, 쓰레기를 줍는 손, 정말 수술.